네, 다음으로 여러 개의 인터페이스 한꺼번에 상속하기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래스가 여러 개의 클래스를 한꺼번에 상속하는 경우에 대해서 상상해 보셨나요? 자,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여기 Rideable 클래스가 있는데요. 얘가 어, Car랑 Plane 클래스에다가 상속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지금 Rideable이 구현이 이- 이걸 인터페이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Rideable이 구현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어, Ride를 여기서 Ride가 Ride method를 구현을 해줘야겠죠. 그래서 Ride method를 run을 이제 수행하는 걸로 하고 여기는 fly를 수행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Fly랑 run은 Car랑 각각 Plane 클래스 안에만 네, 들어있는 method라 생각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my vehicle이 어, 이 Car랑 Plane이라는 아이를 동시에 상속을 받는 경우가 생기게 된다라면 어떻게 될까요? 가장 문제가 되는 건 바로 ride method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 ride를 잠깐 보시겠습니다. <coughs> 자, 이 ride, ride는 보시면은 여기에도 구현이 되어 있고 여기에도 구현이 되어 있어서 두 개 다 상속, 다 두 개 다 method를 상속을 받게 되는데요. 어, Car에, Car에서는 run을 수행하게 되고 Plane에서는 fly를 수행하는 게 ride인데 도대체 어느 쪽을 택하게 될까요? 네. 그래서 어, 어느 되게 모호해지는 상황이 생기게 됩니다. 어느 쪽도 이제 선택을 할 수 없는 네, 엄마 아빠의 상속분이 겹치는 경우죠. 자, 이거는 어, 왜 이런 일이 생기냐 하면은요. 어, 클래스에서는 method를 이제 구현을 하게 됩니다. 이제 구현을 하게 되면서 이제 사, 그 생기는 이제 문제점인데요. 구현이 되면 구체적인 구현이 들어가게 돼, 이렇게 구현이 들어가게 되면은 상속받은 곳은 어느 쪽 구현을 선택을 해야 될지 어 이제 여기 문제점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자, 결국에는 이제 어, 클래스에서는 그래서 한꺼번에 상속이 이제 가능하지 않게 돼요. 하지만 인터페이스에서는 한꺼번에 상속하기가 가능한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만약에 어, 클래스가 아니라 인터페이스라면은 어떻게 되냐 하면요. 얘네가 이제 인터페이스예요. 자, 그러면은 어, 현재 Ride 인터페이스를 상속을 받았기 때문에 이 Ride 자체가 없어집니다. 네, 이거 필요 없어요. 네, 다르게 만약 한다면은 다른 애로 돼야겠죠. 그래서 아예 얘는 없게 됩니다. 자, 그래서 어, ride를 여기서 이제 상속을 받게 되면 결국에 여기 있는 애가 자동으로 그냥 들어오게 돼요. 자, 왜냐하면은 구현이 안 되기 때문에 껍데기만 상속을 받습니다. 자, 구현이 안 되기 때문에 인터페이스는 구현 자체가 안 되기 때문에 어, 상속을 다중 상속을 받았을 때 껍데기만 받거든요. 그래서 구현 실체가 없으니까 어, 여러 개 상속을 받아도 별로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overriding 뭐 될 일도 없고 뭐 네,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가능하다는 거.
자, 그래서 어, 인터페이스에서는 이렇게 한꺼번에 상속이 가능하게 됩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실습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일에서 새로 만들기 프로젝트 하셔서 콘솔에 .NET Framework를 하시는데요. 이름을 뭘로 둘까요? 네, multi, 어, interface inheritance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네, multi로 어, 상속받는 부분에 대해서 네, 할게요. 자, 클래스 앞에다가 어, namespace 안에다가 인터페이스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인터페이스, 인터페이스 I Runnable을 만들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어, 여기서는 이제 그 빈 추상 클래스 하나, 아, method를 하나 생성해 주시고, 네, 비어 있는 걸 생성을 하시고, 이번에는 인터페이스 I Flyable을 만들게요. 자, 인터페이스를 네, 이렇게 두 개를 만듭니다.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얘네를 이제 클래스에 상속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래스의 두 개를 모두 다 다중상속을 하는 걸 보여드릴 거예요. 자, 여기서 뭐라고요? 다중상속. 자, 다중상속을 하겠습니다. 클래스 Flying Car를 다 하는데요. 어, 두 개 다 I Runnable과 Runnable하고 자, 여러 개는 쉼표로 이렇게 하시면 돼요. I, F, Flyable을 이렇게 상속을 하신 다음에 네, 이렇게 해둬요. 자, 아직 빨간색이 되는데 왜 그러냐면요. Run하고 fly를 우리가 구현을 해줘야 되기 때문입니다. 자, 먼저 이제 run을 하시고요. 이번에는 fly를 해드릴게요. 자, 이렇게 구현을 하시면 됩니다. 자, run하고 fly를 한 다음에 이제 어, 클래스니까 구체적인 구현을 해주셔야겠죠? Console write line 하셔서 run, run. 자, 이렇게 외치는 걸 하나 네, 어, 지금 보이두니까 console write line 하시고요. 이번에는 fly, fly. 네, 별거 없어요. 네, 그냥 fly, fly만 외치고 끝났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프로그램에서 우리 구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Flying car, car는 new 자, flying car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어, 지금 flying car 클래스를 클래스의 instance를 생성을 했어요. 자, 달립니다. Run car 점 네, fly를 실행하면 car 점 fly 하시면 되죠. 자, 이번에는 무엇 할 거냐면은요. 어, 그 iRunnable을 할 건데요. 자, iRunnable. iRunnable iRunnable을 생성을 생성은 할 수 없고요. 누굴 이용해서 생성을 해야 돼요? 네, 상속받은 애를 이용을 해서. 너무 어려운 걸 한다, 여기서. 자, 할 건데요. 자, 이미 instance가 생성된 car를 이용을 할 겁니다. 자, 저번 시간에 배웠던 as 아시죠? 만약에 iRunnable을 뭐 상속받은 애다라고 한다라면은 iRunnable, iRunnable 맞나? 아, car를 여기다 넣고 지금 flying car를 얘는 얘 자체가 이제 flying car죠. 얘가 만약에 누구를 상속받았으면 iRunnable을 상속을 받았다면은 네, 얘는 null이 들어가지 않을 거예요. 자, 그러면은 Runnable을 한번 수행시켜 줘 볼게요. Runnable 점 run. 자, 이거 기억하시죠? as. 자, 그 다음에 자꾸 run을 A로 쓰지 내가. 네, U로 쓰시면 돼요. 자, 이번에는 iFlyable을 할 건데요. iFlyable에서 자, 어, 인터페이스인데요. 어, 생성자가 있는 instance를 네, 넣어주면 됩니다. 누구예요? Car예요. Car. 아니면 new 네, flying car 하셔도 되고요. 이거랑 지금 사실 이거랑 같습니다. 아, 완전 같진 않죠. instance가 다르죠. 이거랑 같은 얘기예요. As I flyable. 지금 이건데요. 어, 여기에서는 어떻게 하냐면 이미 생성된 car를 이용을 할 거기 때문에 여기서 car를 쓴 겁니다. 이해하시죠? 이런 거. 네, 이해하셔야 됩니다. 네, downcasting 했어요. 자, flyable 점 fly. 자, 만약에 이제 downcasting에 맞으면은 네, 어, null이 아닌 것을 어, 저기 하고 만약에 downcasting이면은 null을 네, downcast 그 이유도조도 아니면은 네, 오류 대신에 어, null을 반환을 하게 됩니다. 얘는 지금 다 downcasting에 맞기 때문에 모두 다 수행이 될 것입니다. 자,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첫 번째 거는 뭐예요? Run, run. 자, 이 부분은 run, run, run 이 부분은 여기에 있는 car 점 run이고요. 자, fly, fly는 여기 있는 car 점 fly고 그 다음에 여기서 runnable car, 네, downcasting이 됐겠죠? 그래서 run, run 됐고요. 그 다음에 여기 fly, fly가 됩니다. 참고로 car 하나만 생성이 됐어요, 여기서는. 자, 여기까지 일단은 하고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